자, 순열에 대한 기본 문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칠 다시 일 번은요. 엔피알을 계산하는 법을 알고 있냐 묻는 거고요. 세 개의 문제 나와 있네요. 일단 엔피알이라는 것은 n개 중에서 알개를 택하여 나열하는 경우의 수. n부터 시작해서 알번 곱하는 거고요. 일씩 줄여가면서 엔 마이너스 알이 아니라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까지 곱하면 되고요. n팩 나누기 엔 마이너스 알팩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하죠? 그리고 엔피엔은 n factorial, 그리고 엔피영은 일이다. 이렇게 약속이 됐다는 것도 기억해 둡시다. 자, 위의 식과 아래 식 중에 둘 중에 뭘 쓰느냐는 좀 더 편한 걸 쓰면 돼요. 예. 일 번부터 볼게요. 엔피는 삼십이다 그랬습니다. 엔피이라는 것은 n에서 시작해서 두 개 곱하라는 얘기니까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은 삼십이 되고요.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이제 n은 육이다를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. 삼십이 어, 연속된 두 개의 자연수의 곱으로 되니까. 근데 가능하면 이제 이렇게 다 풀어주는 게 좋아요. 계산 연습도 할 겸 마이너스 삼십은 영 이렇게 되고요. 이거 인수분해하면 n 플러스 오에 엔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그죠? 따라서 n은 육 또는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데 n은 육입니다. 왜냐하면 n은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죠. 문제의 조건에서 이게 엔피이라고 나왔다는 얘기는 이 앞에 있는 n값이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n개 중에 두 개를 뽑을 수가 있겠죠. 자, 이 번 보겠습니다. 이 번은 뭐라 그랬냐면 이엔피삼이라는 게 사십사 엔피라 그랬는데 좌변의 이엔피삼이라는 건 이엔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세 번 곱하란 얘기고요. 그것이 사십사 곱하기 엔피이니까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되겠죠. 자, 엔 마이너스 일하고 n, 요거 엔 마이너스 일, 요거 n으로 나눠주면 양쪽에서 이만 남습니다. 다시 양쪽을 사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엔 마이너스 일은 십일이라는 결과가 나와요. 따라서 n은 얼마예요? 네, 이번에도 n이 육이 나오네. 자, 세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. 세 번째 문제는 뭐냐면 오피알에다가 곱하기 육 팩토리얼은 어우, 사만 삼천이백이라는 엄청나게 큰 수가 나왔습니다. 그죠? 자, 일단은 이 문제는 여기에 오피알이라고 돼 있는데 이쪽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앞에 것처럼 뭐 엔피이 같은 경우는 그냥 n 곱하기 n만 쓸 수 있지만 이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어디까지 갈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놔두고 일단 얘부터 계산해 볼게요. 먼저 육 팩토리얼을 계산해 보면 여기가 여러분들이 이게 칠백이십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계산은 선생님이 하지 않겠습니다. 그러면 오피알은 얼마가 되는 거야? 칠백이십분의 사만 삼천이백이 됩니다. 이걸 이제 계산해보면 얼마가 나오냐면 요게 음, 육십이 나오네요. 암산을 한 건 아니지만 선생님은 답을 외우고 있죠. 자, 그래서 여기가 중요해. 여러분들이 오피알은 육십이라는 식을 얻어냈는데 이 오피알이라는 건 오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내려가면서 곱하는 거잖아. 그래서 해보는 거야. 오 곱하기 사. 아직 육십 안 됐죠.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. 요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오부터 시작해서 세 번 곱한 거다. 이것은 오피삼이죠.
따라서 r은 얼마다? 삼이다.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됩니다. 어, 실제로는요, 위에 보시면은 우리가 엔피알의 공식이 이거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쓸 수도 있냐면 이 오피알이라는 것을 오 factorial 나누기 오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나눌 수, 계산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계산하는 게 별로 편할, 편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r이 나왔을 때는 그냥 어떻게 하자? 오부터 시작해서 몇 번을 곱하면 육십이 되는지를 찾아내는 게 더 편해요. 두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. 십칠 다시 이 번입니다. 자연수 n과 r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보이시오. 보이란 얘기는 증명을 하란 얘기죠. 그래서 두 개씩 좀 복잡하게 생겼는데 우리가 이 순열에 대한 것을 증명을 할 때는요, 요거를 이제 식으로 풀어서 증명하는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식으로 풀지 않고 순열이 갖는 의미상으로 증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의미상으로 증명하는 방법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할 거고, 요 영상에서는 식으로 풀어서만 증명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엔피알이라는 것이 n팩을 엔 마이너스 알팩으로 나눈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요. 왜냐하면 요 뒤에 삼, 삼이나 이 같은 우리가 그 정해진 숫자가 온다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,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 몇 번 곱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지만 뒤에가 이렇게 r이 숨겨져 있죠. 지금 이 문제처럼 여기 보면. 그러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쓰기가 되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쓸 거예요. 자, 일 번은요. 엔피알이 얘랑 같다는 걸 보이라 그랬어요. 근데 우리는 얘랑 얘랑 같다는 걸 보이려면 결국 양쪽을 계산해서 같다는 걸 보여야 되는데 엔피알이 뭔지는 아니까 우변을 계산했을 때 얘가 되는지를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p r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러면은요, 엔피알이 이렇게 바뀌니까 요걸 그대로 n자리에 n 마이너스 일, r자리에 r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위에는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고요. 얘의 factorial. 얘 빼기 얘 하면 마이너스 일 사라져서 똑같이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죠. 자, 근데 요 위의 식을 잘 보면 이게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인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라는 것은 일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를 다 곱한 거예요. 맞죠? 그런데 거기다가 n을 한번 더 곱했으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뭐가 돼요? 바로 n factorial이 되겠죠. 그러니까 이건 엔피알과 같다는 이야기고요. 두 번째 얘기는 우변을 다시 써봤습니다. 자, 요것도 요렇게 그대로 바꿔볼게요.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분자에 들어갈 거고 n 마이너스 일에서 r을 뺐으니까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factorial 들어갈 겁니다. 그쵸? 요는 마찬가지로 r 쓰고요. 여기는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에 나누기 얘 빼기 얘의 factorial 들어가겠죠. 자, 요렇게 이 식을 바꾸는 거를 연습을 하는 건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놈에다가 대입을 해보면서 자꾸 연습을 해봐야 돼. 문자로 돼 있으니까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자, 이제 어떻게 할 거냐? 통분을 하고 싶은데 분모가 달라요. 분모가 달라. 근데 요쪽 분모와 요쪽 분모를 보면은 얘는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이고 얘는 n 마이너스 r에서 일을 더 뺀 factorial이야. 그치?
숫자로 치면 얘가 만약에 십 factorial이면 얘는 구 factorial이지. 그래서 통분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? 요거보다 하나 큰 수인 엔 마이너스 일을 여기 위아래다가 곱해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엔 마이너스 알을 곱하면 엔 마이너스 알 빼기 일 factorial에서 엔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. 위에도 엔 마이너스 알 곱했습니다. 요 놈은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그대로 있고 얘랑 얘랑 곱했는데 r만 빨간색으로 써볼게. 자, 그러면 요거 똑같죠? 요거 똑같죠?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분모는 그대로 있고요. 얘네들로 묶은 다음에 엔 마이너스 알과 r을 더하면 되는데 엔 마이너스 알과 r을 더하면 얼마예요? 우리가 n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인데 역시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은 n factorial이 되고요. 요렇게 됩니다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뭐예요? 네, 엔피알과 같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죠. 자, 요렇게 식으로 풀어서 증명하는 연습을 해보란 뜻입니다. 이건 여러분들이 손으로 다 해봐야 돼요. 강의만 듣지 마시고요. 자, 십칠 다시 삼 번으로 갑시다. 십칠 다시 삼 번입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여덟 명의 학생이 있고요. 어, 세 가지를 물어봤는데 일대, 일단 이 여덟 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랬죠. 여덟 명을 다 세우는 거니까 이때는 뭐예요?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곱하기 땡땡땡에서 일까지, 다시 말하면 팔 factorial이 될 겁니다. 계산은 선생님이 하지 않을 거예요. 굉장히 큰 값이 나올 겁니다. 두 번째, 이 세 명, 아, 여덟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랬죠. 이게 바로 뭐예요? 여덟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 거니까 여덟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순열의 수를 구하라는 얘기죠. 다시 말하면 뭘 구하라는 얘기야? 팔 피 삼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번은 팔 피 삼을 계산해 볼까요? 팔 피 삼이라는 건 팔부터 시작해서 세 번 곱하라는 얘기니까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, 칠, 팔에 오십육 곱하기 육이니까 백십이 곱하기 삼, 그리고 삼백삼십육이 되겠네요. 그쵸? 자, 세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. 세 번째는 뭐라 그랬냐면 이 여덟 명 중에서 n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데 그 경우의 수가 오십육이래. 그럼 여덟 명 중에서 n명을 뽑는 경우의 수는 팔 피 엔이라고 쓸 수 있고요. 이게 얼마가 된다? 오십육이 된다 그랬습니다. 자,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뒤쪽에 n이 붙었을 때는요, 얘를 직접 풀어 쓸 수가 없죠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팔부터 시작해서 일씩 줄여나가면서 곱해 보다가 오십육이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오십육은 그냥 팔 곱하기 칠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칠, 팔에 오십육이니까 따라서 n은 얼마가 되겠어요? 이가 되겠죠. 자, 일 번에 팔 factorial 따위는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을 해보길 바랍니다. 십칠 다시 사 번입니다. 여학생 세 명, 남학생 네 명이 일렬로 설 때 첫 번째에선 뭐라고 물어봤냐면 여학생끼리 이웃하여 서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고요. 두 번째는 여학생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게 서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
자, 요걸 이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거 하나 뭐냐면 일 번에선 여학생끼리 이웃하고 이 번에서는 서로 이웃하지 않으니까 이웃하는 경우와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더하면 전체 경우가 되겠구나. 그래서 하나만 구한 다음에 전체 경우에서 그 하나를 뺀 게 나머지 경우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워요. 자, 그런데 일 번과 이 번을 더한 게 전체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 글을 잘 읽어보면 첫 번째는 여학생끼리 모두 이웃한다는 얘기고요. 두 번째는 여학생끼리는 서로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는 얘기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예를 들어 여남, 여여, 남남남 이렇게 되면 이건 여학생끼리 다 이웃한 것도 아니고 서로 서로 이웃하지 않은 것도 아니죠. 이웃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으니까. 그래서 이런 거는 어, 일 번에도 이 번에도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걸 조심합시다. 자, 일 번에서 여학생끼리 이웃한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여학생을 에이비씨라고 이름을 붙여주고요. 남학생을 일, 이, 삼, 사라고 이름을 붙여주겠습니다. 일곱 명이 있는 거죠. 이렇게 실제로 이름을 붙여서 여러분들이 어, 써놓고 시작하면 좀 편할 때가 많아요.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. 단계별로 상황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 거야. 자, 일단 일 번에서 여학생끼리 이웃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여학생 세 명은 이렇게 하나로 묶어버립시다. 너희들은 무조건 붙어 있어야 되지. 그리고 남학생은 떨어져 있어도 되니까 일, 이, 삼, 사를 따로 두자고. 그럼 여학생을 한 덩어리로 보면 실제로는 다섯 명이 있는 거랑 같으니까 이 다섯 명을 일렬로 먼저 배열을 해보자고요. 붙어 있어야 되니까. 그러면 다섯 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에서는 오 팩토리얼, 계산하면 백이십이 나옵니다. 자, 일 팩은 일, 영 팩도 일, 이 팩은 이, 삼 팩은 육, 사 팩은 이십사, 오 팩은 백이십, 육 팩은 칠백이십 정도까지는 외워두는 게 좋아요. 저절로 외워지겠지만. 자, 여하튼 간에 백이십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여학생을 한 덩어리 묶은 거야. 근데 안 끝났지. 우리가 여학생끼리 이웃하라고 했지만 여학생의 순서가 에이비씨라고 얘기하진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 안에서 에이비씨가 순서를 바꿀 수 있을 테니까 이 안에 에이비씨를 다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보면 여섯 가지가 됩니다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여학생을 하나로 묶은 다음에 배열하고 그리고 나서 잇따라서 얘네들 또 배열해야 되니까 곱의 법칙에 의해서 백이십 곱하기 육이 될 거고요. 자, 이번 문제를 보겠습니다. 여학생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으라 그랬는데 여학생은 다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. 자, 이때 좀 여러분들 알아야 되는데 이웃하지 않아야 된다는 조건이 여학생한테 붙었을 때는 먼저 남학생을 먼저 배열하는 게 좋습니다. 일단 남학생을 먼저 배열해버릴게요. 오케이? 그래서 네 명을 배열할 거니까 사 팩토리얼 이십사 가지가 있어요. 그 중에 한 가지 배열이 이렇게 됐다고 칩시다. 이를테면 일, 삼, 이, 사가 배열된 건데 이게 이 스물네 가지 중에 하나겠지. 자, 이제 여기다가 여학생을 끼워 넣을 건데 왜 얘네부터 배열했냐면 여학생끼리 서로 이웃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여학생과 여학생 사이에는 반드시 남자가 있어야 돼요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남자들의 사이와 양끝 다섯 개의 공간이 있을 텐데 이 각각의 공간 중에서 여학생이 들어갈 아니, 각각의 공간에는 여학생이 많아야 한 명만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절대로 두 명이 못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 다섯 개의 공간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한 다음에 그 세 개에다가 여학생 세 명을 나열하면 될 테니까 여학생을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오 피 삼이 된다 이런 얘기죠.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, 육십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남자를 배열하고 그 사이와 양 끝에 여자를 배열하는 게 육십까지예요. 이십사 곱하기 육십이 되고요. 구하는 답은 천사백사십이 됩니다. 자, 요 풀이 잘 기억해 두세요. 선생님이 강의 시간에 얘기했을 텐데 어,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그 경우의 수 파트는 사실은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. 문제를 푸는 아이디어가 중요하다 그랬죠. 그래서 이 안에서 여러분들 문제 푸는 아이디어 잘 봐두기를 바랍니다. 십칠 다시 오 번입니다. 스페셜의 모든 문자를 사용하여 만든 순열에서 첫 번째는 뭐라 그랬냐면 S가 처음에 오고 P가 마지막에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. S가 처음에 P가 마지막에. 두 번째는 S와 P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고, 세 번째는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. 자, 일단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문자는요, S, P, E, C, I, A, L 이렇게 일곱 개고요. 여기에 겹치는 알파벳이 없다는 걸 확인하세요. 전부 다 다릅니다. 그쵸? 자, 그래서 일 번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? S가 처음에 오고 P가 마지막에 올 테니까 S하고 P는 자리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자리 고정해 놨죠? 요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. 그럼 사이에 몇 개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다섯 개만 배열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에스피를 제외한 나머지 다섯 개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, 즉 오 팩토리얼 백이십까지가 되겠습니다. 그쵸? 두 번째 문제를 볼게요. S와 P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있어야 된다. 다시 말하면 S와 P 사이에 정확히 두 개가 있는 거니까 S 안에, 아니 에스피 사이에 이렇게 두 개가 딱 들어가 있는 거야. 그리고 얘네는 이제 어떻게 돼? 한 덩어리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그럼 두 개가 이 사이에 들어갔으니까 나머지 세 개는 따로따로 움직여도 상관이 없는 거죠. 그럼 얘네들은 앞에 문제에서 봤던 여학생끼리 이웃해라 거랑 비슷한 형태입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우린 뭘 해야 될 거냐? S와 P 사이에 들어갈 두 개를 결정을 해야겠죠. 그쵸? 그러면 에스피를 제외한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한 이후에 그 두 개를 여기다가 나열하는 경우의 수만큼이 있을 테니까 네모 자리를 결정하는 방법의 수는 오 곱하기 사, 즉 오 피 이, 이십까지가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이걸 결정했다면은 나머지 세 개도 결정이 된 거겠죠. 얘네들 결정했으니까. 그럼 얘를 한 덩어리로 보고 총 네 개를 나열한다고 생각을 하면 될 테니까 나열하면 사 팩토리얼 이십사예요. 자, 끝이 아니죠. 우리가 한 가지를 고려할 게 있는데 첫 번째에서는 S가 처음 P가 마지막이라고 순서까지 정해줬지만 두 번째에는 S와 P 사이란 말 썼죠. 그러니까 S가 앞에 P가 뒤에 올 수도 있지만 P가 앞에 S가 뒤에 올 수도 있으니까 얘네들을 서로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를 곱해줘야 됩니다. 이십 곱하기 이십사 곱하기 이가 될 테니까요. 구하는 답은 구백육십이 되겠네요. 자, 되겠죠? 자, 삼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. 삼 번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어요. 자, 이건 어떻게 풀 거냐면 문제에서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 오라는 이 얘기는요, 세 가지를 그 내포하고 있습니다. 왼쪽에 자음 오고 오른쪽에 모음 올 수도 있고요. 왼쪽에 모음, 오른쪽에 자음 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양쪽 끝에 다 자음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경우가 많으니까 이걸 다 세는 게 좀 어렵겠죠. 자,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면 양쪽 다 모음이 오는 경우 하나만 생각한 다음에, 이 경우만 생각한 다음에 전체에서 이걸 빼면 되겠지. 그래서 적어도 한쪽 끝에 오면은 뭘 생각해라? 예, 그게 아닌 경우를 생각해라 라고 암기하지 마시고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 온다라는 말은 양쪽에 다 모음이 오는 건 아니구나. 요런 사고가 좀 익숙해지면 됩니다. 그래서 양쪽 다 모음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음은 S, P, C, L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. 모음은 E, I, A가 있죠. 되겠습니까? 먼저 양쪽에 배열될 모음 두 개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. 모음은 세 개고요. 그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양 끝에 배열해야 되니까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순열이고요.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여섯 가지를 구했으면 이 여섯 가지 중에 하나를 모양을 이렇게 써놓고 생각하는 게 편할 때가 많아요. 이를테면 이 아이가 양쪽에 오고 가운데 다섯 개가 비어있는 상황이죠. 자, 이제는 다섯 개를 여기다 배열하면 되니까 나머지를 배열하는 게 오 팩토리얼 백이십까지가 돼요. 그래서 구하는 답은 육 곱하기 백이십, 칠백이십이다 라고 딱 하면 이제 틀리는 거죠. 왜냐하면 우리는 적어도 한쪽이 자음이 오는 경우, 다시 말하면 양쪽 다 모음이 아닌 경우니까 이걸 전체 경우의 수에서 빼야 됩니다. 전체 경우의 수라는 건 일곱 개 전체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. 칠 팩토리얼에서 칠백이십을 빼야 하고요. 칠 팩토리얼을 계산하면 얘가 얼마냐면 오천사십이야. 그래서 빼면은 음, 사천삼백이십이라는 어, 엄청 큰 수가 나오겠네요. 자, 요렇게 해서 십칠 다시 오 번 풀었습니다. 십칠 다시 육 번을 봅시다. 다섯 개의 숫자 일, 이, 삼, 사, 오가 있고요. 얘네들을 모두 나열하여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가 있다 그랬습니다. 일 번에서 다섯 자리 자연수는 몇 개인가 그랬어요. 그냥 다섯 개 전부 나열할 거니까 오 팩토리얼 오, 사, 삼, 일, 백이십까지가 있겠죠? 자, 두 번째에서는 삼천이백보다 작은 자연수 몇 개인가 물어봤고요. 세 번째에서는 이 번에서 구한 삼천이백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오의 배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봤는데요. 자, 이렇게 뭐보다 작은 자연수는 몇 개이냐를 묻는 것은 보통 이제 우리가 사전식 배열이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씁니다. 어, 우리가 이 백이십 가지를 카운팅을 하는데 곱의 법칙을 사용을 했지만 원래는 어떻게 했었냐면 예전에는 수형도를 막 그려서 했단 말이야. 그치? 예, 첫 자리에 일, 이, 삼, 사, 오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네 개씩 막 오고, 그지? 그렇게 했었단 말이지. 근데 우리가 그렇게 수형도를 그릴 때 크기 순으로 나열하면은 어, 삼천이백보다 작은 자연수가 몇 개인지를 세기가 되게 편하겠죠. 그래서 사전식 배열이라는 것은 가장 작은 수부터 가장 큰 수까지 크기 순으로 나열하는 어떤 그런 방법을 얘기합니다. 이 말 자체는 중요하진 않아요. 근데 보면 그 알 거예요. 어떻게 하는지. 자, 삼만 이천보다 삼천이백이라는 약간 애가 삼만 이천이에요. 삼만 이천보다 작은 자연수가 몇 개냐 그랬는데 일단은 우리가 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 맨 첫 자리부터 보니까 일단 일로 시작하는 거, 이로 시작하는 건 전부 다 얘보다 작아요. 그래서 그걸 차례대로 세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일, 이, 삼, 사, 오를 쓸 거니까 일로 시작하는 수가 있을 텐데 모두 나열할 거니까 서로 다른 수죠. 그럼 나머지 네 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니까 사 팩토리얼 스물네 가지가 있어요. 뭘로? 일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수가. 이로 시작하는 수도 마찬가지로 사 팩토리얼 스물네 가지가 있는데 일이나 이로 시작하면 얘보다 작죠. 자, 이제 삼으로 시작하는 것 중에서 삼만 이천보다 작으려면 삼, 영은 없으니까 삼, 일로 시작하는 걸 세야 됩니다. 삼, 일로 시작하면 세 개의 자리만 결정하면 되는 거니까 삼 팩토리얼 여섯 가지가 있을 거고요. 앞이 삼, 이가 되면 무조건 얘보다 커지게 되죠. 그래서 위에서 구한 세 가지 케이스를 더하면 총 몇 개? 오십사 가지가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이렇게 케이스 분리해서 풀면 되겠죠. 자, 세 번째, 이 번 중에서 오의 배수가 몇 개냐 물어봤는데 오의 배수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마지막 자리, 끝자리가 오이면 되는 거지. 원래는 오 또는 영인데 지금은 영이 없죠. 그래서 이 종류 중에서 끝이 오로 끝나는 걸 전부 다 세라 그랬으니까 이것들을 세면 되는 거고요. 여기는 세 개 나열, 세 개 나열, 여긴 두 개 나열이니까 각각의 경우의 수는 삼 팩, 삼 팩, 이 팩이 됩니다. 육, 육, 이의 합이니까 구하는 답은 십사가 되겠네요. 자, 선생님이 그 지난 강의 초반에 좀 거짓말을 했어요. 여기서 강의 세 개로 나눠서 찍는다 그랬는데 아이고, 찍다 보니까 조합이 너무 길 것 같아. 그래서 네 개로 나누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순열 개념까지 했고 그리고 순열의 기본 문제까지 풀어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기본 문제를 풀 때는요, 어, 여기서 사용되는 아이디어들을 다 여러분들의 무기로 만들어야 됩니다. 완전히. 경우의 수 파트는, 어, 앞에 있는 개념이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이 문제를 푸는 아이디어들이 개념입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 좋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